안녕하세요. 저는 지환입니다. 저는 팝 음악을 쓰고 있고요. 주로 네, <laughs> 팝 음악을 쓰고 있습니다. 좋은 가사를 쓰고 또 그에 맞는 좋은 멜로디를 쓰고 그냥 다른 사람의 귀에 좋은 음악으로 들리는 것보다도 제가 좀 진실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도 공감하고 좋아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요, <laughs> 저는 1차도 떨어질 줄 알았던 사람이라서 <laughs> 예상은 전혀 못했고, 너무 그냥 감사하고 아직까지도 좀 많이 뭐라 그럴까, 정말 잘 제대로 주신 거 맞나? <laughs> 아직까지도 약간 조금 몰래카메라 같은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같이 CJ문화재단과 유재하 장학재단 두 그 재단에 의해서 앨범도 만들게 되고 해서 되게 되게 아직까지도 값지고 되게 행운인 경험인 것 같아요. 저의 음악에 대해서 가능성을 봐주신 만큼 더 좋은 음악을 쓰고 싶고, 또 그때 정말 진심으로 불렀던 것 같은데 그게 잘 닿아졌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또 감사합니다. 우선 가장 첫 번째로 음악적으로는 6월 30일 날 나올 싱글 앨범을 잘 내고 싶고요. 그 다음에 계속 3개월 뒤에 나올 음악도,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EP 앨범을 내는데 그 모든 과정들이 좀 순탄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일들도 다 잘 되기를 바라며, 저도 잘 되길 바라며.
안녕하세요. 네, 싱어송라이터 오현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혹은 이제 소소한 일상에 공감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다들 생각할 수 있는 흔한 감정들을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요. 또 신나는 밴드 음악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이제 피아노를 치는 전도사님을 보고 원래는 이제 피아노를 쳐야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이제 피아노만 치다가 곡을 쓰는데 관심을 갖게 되고 어떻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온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제 자신을 칭찬하는 걸 되게 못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좀 제 음악을 듣고 많이 신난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제 올해 한 해 목표는 내고 싶은 앨범들을 내고 제 마지막에 올해가 가기 전에 EP 앨범을 하나 내는 게 제 목표인데, 지금 또 오늘 하나 싱글 앨범이 하나가 또 나와서 그렇게 또 목표에 다가가고 있어요. 네. 오늘 나온 앨범은 내 맘대로라는 노래고, 이제 뭐 신나는 노래인데 그냥 일상의 소소한 바램들을 가진 그런 신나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네. 요새 이제 어려운 시국인데 뭐 또 놀 수도 없고 어디 나가서 뭐 누굴 만날 수도 없는데 뭐 노래라도 신나는 노래를 들어야 되니까 오현진의 내 맘대로를 많이 들어주시고, 또 올 한 해 또 힘들겠지만 다들 영차영차 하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아, 네. 저 유용민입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정신이 없어서 먼저 와버렸는데, 네. 오늘 공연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기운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 또 언플러그드에서 공연 많이 할 거니까 다음에 또 놀러와 주시고, 아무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